문일시티 숨겨진 지하 터널입니다. 이어서 달려보시죠. 출발했습니다.
초반에 사고가 훨씬 더 많이 일어나는 트랙이기 때문에 리브 샌드박스 선수들은 거칠게 밀겠죠.
아하. 아 이거 김정현 선수가 내가 그래피티로 한번 뒤에 칠, 팔 좀 묶어볼게 하는 포지션은 됐어요.
그래서 위쪽으로 많이 올라가긴 했거든요.
직부라인. 아 김승태 선수 영리하게 또 피했고요.
아, 이거 김승태 안쪽 파고드는 거 보세요.
와우!
어?
오, 밀었어요.
오!
완전 깊이 밀었습니다. 위시.
야 이렇게 되면은 어느 정도 성공했다. 카트바디 조합이 위시 입장에서는 그렇게 보여지죠?
첫 번째 랩에선 지금까지 좋거든요. 위시.
어 그리고 정승하 선수는 아 방금 전에 정승하 선수가 했던 건 어떻게든 앞쪽으로 접근하지 않으면
한 번 더.
와!
여기서 내가 완전히 끊겨버리면 답이
야!
와!
없다는 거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위시 두 명이 벽을 진짜 제대로 쌓았네요.
그래서 앞쪽에 최승현, 김정현 선수한테 이거 이 대 일 싸움 이겨만 줘. 그러면 우리 뒤에 막아볼게 필사적으로 갑니다.
최승현과 김정현 두 명의 선수가 순위를 만들 수 있나요?
아, 어!
박현수 밀면서 갔습니다만 아, 대충돌.
와, 박현수 이거를 미꾸라지처럼 잘 영리하게 빠져나가요.
근데 뒤쪽에 사고가 또 있어요.
어?
네, 정승하도 회복이 안 됐고 팀원과 걸렸기 때문에 이거 끝까지 봐야겠습니다.
아니, 아니 역대급 난타전 아닌가요 지금 이 정도면?
난타전이 됐는데 결과적으로 리브 샌드박스의 순위가 괜찮거든요.
칠, 팔 위가 멀지 않기 때문에 미들 순위도 봐야 되고 일 위를 따라잡을 수 있는지도 봐야죠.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하단 트랙들 같은 경우는 순위가 나오면 힘든데 이렇게 난타전으로 가면 진짜 정신없게 진행이 되는데 그 딱 그 장면이 나옵니다.
자, 김정일 지금 도리어 순위를 탈 수밖에 없는 이제 상황이 됐는데, 아, 김민성이 바로 앞쪽에 있는 김승태를 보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거리가 살짝 있는 아래쪽 상황 화면이고요.
이게 박현 선수 입장에서도 어, 이거는 뭐 내가 주행으로 차분히 하면은 따라잡힐 리가 없어.
네.
카트바디니까.
아하.
아하, 김정현. 아, 이러면 순위가 다시 한번 리브 샌드박스로 크게 넘어갑니다.
음. 차량이 돌아간 김에 뒤쪽에 있는 선수들 저격이라도 하려고 했던 건데 그것도 여의치 않았네요.
네. 그리고 익숙하지 않은 포지션이었을 수 있어요. 연습하면서 아 내가 조금 더 하위권에 있어야 되는데 그 생각 들면서 뒷작업 갑니다.
한번 막아보는데 계속 윤성재가 막아보는데 정승하, 정승하, 정승하 밀면서 이 위까지.
근데
어, 한 번 더.
근데 상대는요 정말 노련한 정승하거든요.
오, 네.
박현수는 이미 들어왔고 나머지 순위도 문제가 없을 듯 보입니다. 계속해서 이 위로 정승하 들어옵니다.
넓게 돌아서 정승하 선수가 극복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막을 것 같으니까 그냥 인코스 막 뚫는 장면도 있었거든요. 그만큼 순위도 유리했고 자신도 있었습니다.
샌, 샌드박스도 살짝 당황하긴 했었던 것 같은데 위시가 예선전부터 계속 보여줬었던 그 조금 아쉬운 단점들이 또 나왔습니다.
네.
일 랩 너무 잘하는데 이 랩 들어가서 약간 잔실수 나오면서 한 번에 상대에게 내주는, 그러면서 아쉬운 영 대 삼 패배가 좀 나왔어요.
음. 리드, 리브 샌드박스도 오늘 경기를 준비하면서 산군을 김승태 선수에게 태우고 일 위를 확실하게 유지해주는 조건으로 작전을 짜왔던 건데 그게 유지가 안 됐단 말이에요. 앞으로의 경기에선 또 달라질 가능성이 있겠습니다.